안녕하세요, 여러분. 군집 분석이라고 하면 데이터 속에서 이렇게 비슷한 것들끼리 그룹을 쫙 나눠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잖아요. 근데 이게 정말 유용한 만큼 많은 분들이 결정적인 함정에 빠지곤 하거든요. 오늘 그 함정이 대체 뭔지 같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제가 여러분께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네 가지 설명 중에 딱 하나가 거짓말이거든요. 과연 어떤 걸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자, 보기가 4개입니다. 첫 번째, 군집 분석은 비지도학습 기법 중 하나다. 두 번째, 비슷한 특성을 가진 객체들을 같은 그룹으로 분류한다. 세 번째, 입력 변수가 혈액형 같은 범주형일 경우엔 군집 분석을 할 수 없다. 그리고 네 번째, 거리나 유사도 척도를 사용해서 객체 간 유사성을 평가한다. 감이 좀 오시나요? 이 중에 거짓말은 뭘까요? 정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 먼저 진짜인 것들부터 하나씩 확인하고 넘어가죠.
그렇죠. 거짓을 가려내려면 먼저 진실이 뭔지 확실히 알아야겠죠. 군집 분석의 핵심 개념들, 진실부터 한번 탄탄하게 다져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설명. 군집 분석은 비지도 학습이다. 네, 이건 정답입니다. 비지도 학습이라는 게 뭐냐면요. 어떤 정답지가 없이 데이터 자체의 구조나 유사성만 보고 알아서 그룹을 만드는 방식이거든요. 군집 분석이 딱 그렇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확실한 진실입니다.
자, 그럼 군집 분석의 제일 중요한 목표가 뭐냐? 아주 명확합니다. 비슷한 항목들은 같은 군집으로 꽉 묶어주고 다른 군집에 있는 것들과는 완전 다르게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거죠. 말 그대로 끼리끼리 모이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사한 특성을 가진 객체들을 그룹으로 분류한다. 이것도 당연히 맞는 말이죠. 진실입니다.
아니, 근데 컴퓨터가 도대체 뭘 기준으로 아, 이건 비슷하다, 저건 다르다, 이렇게 판단을 할까요? 바로 여기서 거리나 유사도 같은 수학적인 척도가 등장하는 겁니다. 데이터들이 얼마나 가깝고 먼지, 얼마나 닮았는지를 숫자로 딱 계산해 주는 거죠. 이게 바로 군집 분석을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네 번째 설명도 완벽한 진실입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지금 세 가지 보기가 전부 진실이라는 걸 확인했죠? 그럼 남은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거짓인 설명이겠네요. 사실 바로 이 부분이 많은 학생분들이나 실무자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결정적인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문제의 세 번째 설명입니다. 입력 변수가 범주형일 경우 군집 분석을 할 수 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데이터가 숫자가 아니라 뭐 혈액형, 사는 도시, 좋아하는 색깔처럼 딱딱 나뉘는 종류일 때는 군집 분석이 아예 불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설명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네, 바로 이게 오늘 우리가 완전히 깨부수고 가야 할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오해인 거죠.
범주형 변수라고 군집 분석이 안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방법이 달라지는 것뿐이에요. 여기 화면을 좀 보세요. 자카드 거리나 해밍 거리처럼 애초에 범주형 데이터를 위해 만들어진 거리 척도들이 있고요. 심지어는 숫자 데이터랑 범주형 데이터가 막 섞여 있을 때 쓸 수 있는 가우어 거리라든지 K-means 알고리즘을 범주형에 맞게 변형한 K-MODS 같은 멋진 알고리즘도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데이터 종류에 맞는 올바른 도구를 써야 한다는 거죠. 마치 나사를 박아야 하는데 망치를 들고 와서 "어, 이거 안 되네? 나사 박는 건 불가능한가 보다" 라고 하는 것과 같아요. 아니죠. 망치가 아니라 드라이버를 가져오면 되는 거잖아요. 방법이 바뀔 뿐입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한 내용의 핵심만 딱 뽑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앞으로 군집 분석의 그 흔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이 치트 시트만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군집 분석의 핵심 개념 다시 정리해 볼게요. 주요 원칙은 뭐였죠? 네, 비지도 학습이고 유사성을 기반으로 그룹을 만든다는 거였죠. 이건 기본이고요. 여기에 오늘 우리가 깨부순 결정적인 사실, 바로 범주형 데이터도 얼마든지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내용의 최종 결론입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군집 분석은 적절한 거리 척도나 알고리즘을 사용하기만 한다면 범주형 변수도 얼마든지 아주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것, 이제 확실히 아셨죠?
오늘 우리는 흔히 안 된다고 생각했던 규칙에 사실은 중요한 예외가 숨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다른 데이터 과학의 규칙들 중에도 혹시 이렇게 우리가 놓치고 있는 또 다른 방법이나 예외가 숨어 있지는 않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